게임 복귀하기 전에 이거 하나 궁금하니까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궁금해서 체크해봐야겠어. 굉장히 궁금하니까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맞네. 맞네. 오늘 밴 픽 보면서 지금 생각보다 너무 큰 일인 것 같아가지고 한번 봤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이잖아요? 맞네. 바루스를 지금까지 한 판도 안 했네. 한 판도. 바루스를 한 판도 안 했어. 아예 없네, 대전 기록에. 아펠리오스가 시작인데 여기서부터 보면 아펠, 진, 칼리 이렇게 쭉 가면서 바루스가 한 판도 없네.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 밴 픽을 보면요. 밴 픽을 보면 이게 젠지가 밴 픽을 진짜 잘하긴 했거든요. 진짜 잘했어요. 진짜 잘했는데 왜 그러냐면은 광동은 커즈가 바이를 안 가져갔을 때랑 가져갔을 때랑 경기력 차이가 엄청 심해요. 왜냐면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커즈가 메이킹을 직접 할 때가 가장 이제 그 팀의 두뇌가 생각할 때 바로 실행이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커즈가 보는 각이 좋아도 야 이거 열어야 돼! 하고 다른 사람이 열어주는 거랑 일단 내가 여는 거랑 속도가 다르단 말이에요. 이니시는 원래 영 점 일 초 차이야. 근데 이제 그렇게 바이를 잡았을 때 실력이 제일 좋아요. 팀 자체가. 그러니까 커즈가 일 픽 바이를 안 할 수가 없긴 해, 광동은. 근데 커즈가 일 픽 바이를 했을 때 상대가 바루스랑 피들을 가져가면 밴 픽에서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상대가 바루스 가져가니까 이쪽은 poking되는 원딜도 없고 라인전 이기는 원딜도 없어. 바루스 상대로 뭐해, 라인전 이기려면. 우리 정글 바인데. 억지로 라인전 센 거 했다 상대 정글이 막 뽀삐 같은 거 들고 와서 bottom에서 깽판 치면 그건 그거대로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버텨야 돼. 어차피 bottom에서 칼 대 칼로 싸우면은 우리가 정글 바이를 뽑은 순간부터 방법이 없다. bottom에서 버티자. 근데 bottom에서 버티면 결국에는 바루스는 무조건 편하잖아요? 무조건 편한 데다가 바루스 챔피언 특성상 들어오는 애들한테 좋아. 궁극기가 퍼지니까. 바이 상대로 좋단 말이에요. 어, 바이를 골라야 되는데 상대가 바루스 가져가면은 들어가기도 힘들고 안 들어가자니 poking 맞고 bottom 라인은 힘들고 너무 안 좋아. 그래도 거기까지는 어찌어찌 진행할 수 있어요. 바루스 죽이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 피들까지 나오면 진짜 답이 없는 거죠. 왜냐면 바이가 일 레벨에 인베 가는 챔피언도 아니고 피들스틱을 상대로 말릴 방법이 없잖아요, 처음에. 근데 처음에 인베나 카정으로 피들스틱을 못 말리면 원래 저 챔피언은 못 말립니다. 처음 한 바퀴만 정글을 잘 돌면 그 뒤에부터는 거의 못 말려. 워낙에 jungling이 빠르고 안정적이고 해가지고 거의 못 말려. 그 한 바퀴 내에 뭔가 차이를 내야 되는 건데 바이가 그게 안 되니까. 심지어 bottom은 바루스가 상대방한테 있으니까 아래쪽에선 뭘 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피들이 크고 바이가 크고 바루스가 크고 우리 원딜이 조금 못 크고 이 구도가 무조건 반복이 되는 건데 그 구도 속에서 바이가 할 게 없어. 원딜이 할 거는 뭐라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이가 할 게 없어요. 바이가. 그래서 광동 입장에서 이게 완전 해부당한 느낌인데? 진짜? 이게 브리온전까지 지면서 완전 해부당한 것 같아요. 젠지 밴 봐봐. 브리온이랑 똑같잖아. 세나, 칼리스타. 세나 칼리스타 밴되면 네 원딜 할 줄 아는 게 있냐? 했을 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없는데 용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 뭐 맞는 거지. 얻어 맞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할 줄 아는 게 없잖아. 저거 두 개 밴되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밴 픽 가불기예요. 진짜 그냥 밴 픽 가불기야. 커즈가 바이를 잡아야지 광동이 잘해진다. 근데 커즈가 바이를 잡으면 당연히 초반에 갱킹이나 이런 걸 하기가 힘들다. 근데 그 상황에서 상대가 초반에 센 bottom이랑 후반 기대치 높은 바이 카운터형 정글이나 뭐 미드를 가져간다. 이 상황을 뒤집을 방법이 없어. <clears throat> 왜냐면 다른 라이너가 약하니까. 라인전에서 변수 내는 거 top밖에 없어요. 라인전에서 변수 내는 거 top밖에 없는데 top은 정글이랑 연관이 그렇게 깊지 않아. 정글을 도와주기 좋은 라인은 아니야. 그래서 그냥 지금 가불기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피들 밴할 순 없잖아요, 초반에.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답이 없는데? 이게 커즈가 바이를 안 해야 되는데 커즈가 바이를 안 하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광동은 손해라고 봐요. 얘가 바이 안 하는 순간부터 이미 광동은 손해라고 봐. 팀이 답답해지니까. 그래서 저는 많이 위험한 것 같아요. 이게 브리온을 시작으로 광동이라는 팀에 대한 분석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아예. 근데 그동안에 광동이 발전한 건 딱히 없어가지고 픽적으로 하던 것만 계속했으니까.
이 상황을 벗어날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즈카르마 많이 한 거 아닐까? 그러니까 저렇게 바이 잡았는데 바루스 나오고 피들 같은 거 나오면은 차라리 이즈카르마가 낫긴 해요. 라인전 이길지도 모르는 거고, 못 이기더라도 피들스틱 같은 거 상대로 이즈리얼 poking 때리면서 이니시 안 걸면은 그래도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건데, 스몰더 바이면 initiating을 안 건다는 선택지가 애초에 없어서 무조건 걸어야 되고, 걸면 무조건 받아치기를 당하는 거고 가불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광동은 커즈의 바이를 쓸 거면 poking챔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대로 된 흐웨이 같은 거 말고 진짜 아예 깡poking이 센 놈. 흐웨이는 결국에는 대치 상황에서 각이 나와야 좋은 건데, 저거 말고 깡poking이 되는 거. 흔히 말하는 코르키 같은 애들처럼. 저는 머릿속에 제라스 같은 게 많이 떠오르는데, 제라스가 또 아지르한테 그냥 퍼올리기 당하면 죽는 챔피언이라. 작년에 비디디가 아마 한번 썼었죠? 케이티에서. 근데 그 정도로 사거리 긴 무언가를 가져와야 될 거예요 같아요. 그래서 바루스 해야 돼. 그래서 바루스를 해야 돼가지고 처음에 밴 픽하기 전에 바루스 본 거잖아요 지금. 근데 얘는 바루스를 한 판도 안 했어. 불이. 한 판도 없어 바루스가. 그래서 바루스가 있어야 되는데 씨엘에서 마지막 경기는 바루스 했네요. 근데 엘씨케이에선 한 판도 안 했네. 그래서 이게 곤란해. 좀 곤란해. 그래서 이제 밴 픽 얘기는 짧게 넘어가면은 그냥 광동조합 자체가 바이가 와 하고 들어가면은 스몰더 궁, 브라움 궁, 크웨이 궁 하는 이니시 돌진 조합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네는 바이 들어오면은 피들스틱이 궁 써서 가운데서 존냐 띵. 그리고 바루스가 바이한테 궁 쏴가지고 녹여서 죽여. 상대 어차피 다 뚜벅이야. 스킬 빠지면 아지르가 들어가가지고 퍼올려. 완전 카운터 조합이에요. 그냥 똑같이 성장하면 후반 한타에서 구 대 일 이상이야. 거의 못 이긴다고 보면 돼요. 거의 못 이겨. 그럼 초반에 굴려야겠죠? 그러니까 이번 판은 간단하게 비교하면 광동이 스노우볼 조합이고 젠지가 value 조합이에요. 왜냐면은 똑같이 누워버리면 어차피 광동이 지니까. 후반 가서 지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광동이 value가 높은 조합이지만 젠지 상대로 value가 낮기 때문에 스노우볼을 굴려야 하는 입장이다. 인 건데 굴릴 방법이 없어요. bottom 라인전 져요. 근데 심지어 브라움까지 나왔어. 방법이 아예 없어. 미드도 결국에는 일 대일을 흐웨이가 잘 싸울 수는 있겠지만 이 대이에선 이길 수가 없어요. 아지르가 언제 와가지고 갱홍할지 모르니까 바이가 미드에만 서 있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드 정글도 이 대이 힘들어. 그럼 top에서만 놀아야 돼. 근데 뽀삐 키우면 캐리해주나요? 못해. 못해. 쟤는 봐줄 필요가 없는 챔피언이야. 그러니까 초반 스노우볼도 못 굴려요. 그러면 뭐다? 밴 픽에서 이미 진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게임은 저는 거의 한 이쯤에서부터 이미 별로 미래가 없었다고 느꼈는데 이때 이때부터 게임이 약간 미래가 없다고 느꼈어요. bottom에서 딜교환 실수해가지고 피 다 갈려서 이렇게 집 갔잖아요. 이렇게 집 갔잖아요. 이러면 이제 뒤집을 수가 없는 거지. 거북이로 치면은 뒤집힌 거예요, 거북이가. 거북이가 이제 뒤집혀버리면 자력으로는 잘 못 뒤집잖아? 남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 지금 그 상태예요. 배 까놓고 있는 거야. 근데 저걸 뒤집어줄 사람이 없으면은 거북이가 뭐 할 게 없겠죠. 그래서 광동 입장에서는 이제 바둥바둥하는 거밖에 할 게 없는 거고, 이후에 뭔가 싸워서 변수를 내야 되는데 bottom 주도권 때문에 용 공짜로 나가. 이후에도 커즈가 육 레벨 찍고 bottom 가니까 피들도 bottom에 있어. 이렇게 피들이 들어가가지고 상대 정글 찾고 이렇게 역갱 봐주고 이런 데서 역갱도 봐주고, 바이 입장에선 들어가면 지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이 상황은 유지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상황 유지되고 top은 또 이게 개인 기량에 따라 크산테가 잘하면 잘할수록 오 대 오란 말이에요, 거의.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뽀삐 잡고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저게 그렇게 유효한 카운터가 아니에요. 크산테가 잘하면 잘할수록 카운터가 잘 안 돼. 그래서 게임이 아무것도 변수를 만들 수가 없어요. top은 죽여도 손해야. 미드는 가자니 역갱 맞으면 지고 먼저 갱당해도 져. bottom도 역갱 맞아도 지고 먼저 들어가도 솔직히 질 것 같아, 상대가. 그러니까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용에서라도 어떻게든 싸우자인데 앞만 봐도 용에서 싸울 각이 안 나오죠. 용에서 싸울 각이 안 나와. 피들스틱을 못 찾으니까. 그래서 일단 시야부터 잡으려다가 강제로 싸움을 열고, 피들스틱 숨어있을까봐 바이 들어가지도 못하고, 안 들어가니까 그냥 브라움을 시야 잡으러 갔다가 폭탄 제거반으로 터져 죽고, 여기서 게임이 거의 저는 팔십 퍼센트? 아니 구십 퍼센트 끝났다고 보고, 이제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서 이제 젠지가 너무 잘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예 미래가 없다고 느꼈는데, 조금 더 나가서, 아, 이 싸움은 아니었네요. 이 싸움은 한번 봐도 되겠다. 이 싸움이 아니라 사용 때였구나. 보면은 광동이 일단 어떻게든 타워 포기하고서라도 자리 잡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쉬운 게 있다면 뽀삐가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요. 더 빨리 오지. 왜 이렇게 늦게 왔을까? 어차피 top wave는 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뽀삐가 이걸 더 빨리 와야지 변수가 있는 건데 너무 늦게 왔어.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두두의 단점이에요. 원래 영리한 top은 아니야.
합류 센스가 좋은 top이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 일 대일에 특화됐고 치중하는 스타일인 거지 맵을 넓게 쓰지 못해요. 너무 늦게 왔어. 뽀삐가 너무 늦게 와서 한타 때 아무것도 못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 initiating 건 거 자체가 더 잘못된 거긴 해요. 피들스틱 상대로 이기려면은 initiating을 피들한테 걸어야 돼 거의. 아니면은 다른 애한테 걸더라도 한 명은 빠져서 피들스틱을 찾으면서 걔가 궁을 못 쓰게 해야 돼요. 막 한 명 정도는 옆으로 같이 돌아서 피들을 찾으면서 계속 궁을 끊어야 돼, 못 쓰게. 그래야 이깁니다. 어찌됐건 피들이 궁을 못 쓰게 해야 이겨요, 한타는. 쓰게 하면 거의 못 이겨. 항상 궁을 못 쓰게 해야 돼요. 근데 아무도 피들을 마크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initiating 저렇게 들어가고 피들 마크 못하면 지는 거고. 핵심이 사용 때 보면은 젠지가 주도권을 잘 잡았고 용 템포도 빠르잖아요. 맨날 말하는 이십삼 분에 용이 나오잖아요, 사 분에서. 근데 여기서 보면은 광동이 변수를 낼 방법이 아예 없어요. 아예. 미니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가의 모든 시야를 젠지가 잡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드도 바루스가 라인을 밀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방법이 라인을 밀고 시야를 뚫는다가 안 되니까 시야를 뚫을 수가 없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피들스틱 궁 때문에 못 나가게 되죠. 못 나가면 공짜로 줘야 돼요. 악순환이야. 그래서 상대가 피들스틱을 잡았을 때 이 라인을 밀고 시야를 뚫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없지. poking을 쏘면서 상대를 밀어내서 위치를 고정시키고 뚫는다 이런 게 아예 안 되니까 이 부시를 뚫으러 갈 방법이 없어요. 미드에서 바루스가 poking을 해도 못 걸어. 피들 있을까봐. 그래서 가불기. 이래서 밴 픽에서 차이랑 그 밴 픽에서의 차이를 젠지가 잘 굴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 세트 여기까지. 자, 이 세트까지 빠르게 복귀할게요. 이번 세트는 그래도 광동이 좀 재밌게 초반을 했는데 애초에 밴 픽부터 지긴 했었어요. 밴 픽부터 지긴 했어가지고 질 것 같긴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죠. 밴 픽 자체가 보면은 또 이번에도 바루스 일 픽 안 가져갔어요. 바이 일 픽 가져가면 또 피들한테 뒤통수 맞으니까 못 이길 것 같다. 근데 우리가 바루스를 잘하진 않는 건지 바루스를 안 가져간 거죠. 이제 광동 입장에서 보면 우리 바루스 못하니까 그냥 흐웨이 가져가자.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짠 거고, 그대로 이제 젠지 입장에서는 야 바루스를 풀어? 하면서 그냥 주워 가는 거죠. 바루스에다가 이니시 연계하게 노틸 가져가고, 그거 보고 이제 광동은 아트록스랑 리신 가져가면서 어차피 우리는 bottom에서 뭐, 뭐 이길 수가 없다. 게임 캐리 안 된다. bottom에서 후pick 줘가지고 라인전부터 편하게 해줄 테니까 잘 해봐라. 상체는 그냥 우리 잘하는 거 가져갈게. 그러니까 이게 되게 모순되죠. 상체가 캐리하는데 상체가 선pick을 나갑니다. 왜? 지금 안 가져가면 밴되니까.
딜레마거든요. 우리 상체가 더 잘해, 하체보다. 상체가 게임을 캐리해야 돼. 근데 픽이 한정되어 있어서 지금 안 가져가면 밴당해, 뺏기거나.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빨리 조합을 완성시키는 대가로 카운터를 맞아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흐웨이, 아트, 리신이 죄다 먼저 나왔고, 젠지의 상체는 그거 보고 야 트페로 아트 카운터. 정글에서는 이제 리신 상대로 바이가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지만 우리 미드 르블랑이니까 나는 버틸만 해. 성장하면 내가 더 좋음. 흐웨이 상대로 르블랑이니까 당연히 좋아. 그래서 상체 조합이 젠지가 좋아요. 그럼 하체 조합은 후pick한 바, 그 광동이 뭘 할 수 있느냐인데, 챔피언 폭의 문제로 할 게 없어서 결국 나온 게 직스파이크예요. 이 순간부터 이제 결정이 난 거죠. 직스파이크를 골랐다는 건 사실 직스파이크가 bottom에서 이겨야지 게임을 이기거든요. 직스가 바루스 상대로 꽤 괜찮은 픽이에요. 근데 파이크는 노틸 상대로 별로 안 유리해요. 오히려 노틸러스가 삼 렙까지 사고 없이 버티면 뒤집혀. 파이크가 Q 써봐야 노틸이 자꾸 닷줄견인으로 도망가다가 나중에 삼 렙쯤 되면 역으로 이제 머리 찍히면 파이크가 막 녹아버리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육 레벨 되면 원콤 나는 거고. 그래서 노틸러스 입장에서는 삼 렙까지만 안전하면 이후에는 파이크 하나도 안 무서워요. 오히려 자신 있지. 그래서 조합적으로 봤을 때 노틸러스가 실수를 해도 죽을 것 같진 않아. 직스라서 어지간하면. 그러니까 광동은 모든 라인이 다 져요. top mid bottom이 다 져. 아, bottom만 잠깐 이겨요. 잠깐. 거의 일, 이 레벨. 라인을 민 게 있으니까 삼 레벨까지는 이길 수 있겠죠. 근데 그 이후부터는 못 이겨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파이크로 다 풀어야 돼요. 파이크로 다 풀어야 되는데 상대 미드 르블랑이야. 우리 미드 흐웨이고. 갱호응은 안 되는데 르블랑은 생존기가 좋아. 어떻게 잡지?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갈 게 top밖에 없어. 근데 아트록스가 캐리할 수 있는 판은 아니야. 상대 원거리가 너무 많아서. 뭔가 되게 밴 픽적으로 애매한 거죠. 그래서 보통 저런 조합이 이기려면 직스가 라인전에서부터 이겨서 bottom의 포방을 다 뜯고 포방 순회 공연을 가야 이겨요. 그리고 최소한의 골드 차이가 삼천 골드 차이예요. 그 정도 내야지 보통 이겨. 삼천 골드 차이가 왜 삼천 골드냐면은 그 정도 차이가 나면은 보통 모든 라인에서 육백 원 차이 나는 게 아니라 한 라인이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라. 삼천 원에서 코어 차이가 나요. 그걸로 이기는 거야. 그래서 삼천이 기준인 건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광동이 그냥 저는 밴 픽이 초반에도 져. 뭔가 스노우볼 조합인데 스노우볼 굴릴 건덕지는 없고 한타에선 당연히 집니다. 후반 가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야, 젠지 앞라인 없는데 왜 짐? 광동은 앞라인이 있나요? 없어. 둘 다 앞라인 없어요. 둘 다 딜러들만 있지 탱커는 없어. 그러면 어떻게? 사거리 길고 씨씨 좋은 놈이 이깁니다. 사거리 누가 길어? 젠지가 길어요. 씨씨 누가 좋아? 젠지가 좋아요. 디피에스 누가 잘 나와? 젠지가 좋아요. 그러면 광동이 후반 가면 못 이기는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게임이 진행이 되고 이런 것도 아쉽긴 해요. 솔직히 파이크 골랐으면 invade를 뭔가 준비해 와야 되는 것 같아. 저런 챔피언으로 밋밋하게 가면은 못 이겨. 엘씨케이에서는 특히나 뭔가를 준비해 와야 돼. 그래서 좀 별로였고 게임 진행되면서 여기서 르블랑이기 때문에 또 못 죽였잖아요. 결국 이런 것들이 르블랑이니까 어떻게 잡기가 너무 힘들고 르블랑의 점멸을 뺐지만 못 죽였다는 거는 이미 파이크 로밍을 한번 버틴 거니까 르블랑이 오히려 잘한 거예요. 이득이야. 파이크의 턴을 한번 빼준 거니까. 여기서 트페도 살았어요. 턴을 한 번씩 빼줬죠. 턴을 한 번씩 빼줬고 여기서가 굴러가는 거예요. 여기서가. 여기서 이제 모든 원딜러들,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많이 하는 실수. 라인을 앞에서 지우고 싶어해. 모든 선수가. 그 습성을 노려가지고 딜 교환을 성공했을 때 여기서 망한 거예요. 일단. 이 딜 교환을 안 당하고 파이크가 용을 포기하고 그냥 빠르게 내려와서 타워 끼고 지켜줘야지 직스가 저 미니언을 받아먹고 육 레벨을 찍으러 가는 건데 파이크가 오기 전에 직스가 물려서 피가 갈리니까 파이크가 와도 다이브예요. 와도 다이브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상황이 나오면 안 돼. 직스 파이크는 항상 웨이브 오면은 둘이 뭉쳐가지고 받고 직스 혼자서 라인 정리하고 또 이제 파이크 돌아다니다가 상대가 웨이브 밀어넣으면은 직스랑 파이크랑 또 다시 뭉쳐가지고 받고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맞아 타이밍이. 웨이브가 들어왔는데 우리 원딜이 체력이 낮거나 서포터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안 되네. 둘 중에 하나가 나온 거고 게임이 진 거였거든요 거의. 제가 보기엔 이미 거의 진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캐니언 욕심내죠. 캐니언 여기서 갑자기 Q를 박아버리네. 근데 요새 이런 데스가 너무 많아요. 한 대라도 더 때리려다가 오히려 되려 두들겨 맞아. 캐니언이 요런 데스가 너무 많아.
요런 데스가 너무 많고, 요것도 저는 원래는 하면 안 되는 거였다고 봐요. 하면 안 되는 거였다고 본 이유가, 트페가 결국에는 보면은 미니언 클리어가 괜찮다 보니까 타워 다이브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 미니언 한 마리 들어가자마자 바로 한 거예요. 바꿔 말하면 다음 미니언 또 안 들어가. 여기서 작살도 빗나갔는데 트페가 여기서 만약에 골드카드 안 던지고 그냥 뛰었으면 끝이긴 해요. 안 던지고 그냥 뛰었으면은 아트록스 스킬이 거의 안 맞았을 거야. 이렇게 쓱 내려가면서. 아이러니하게도 카드를 던졌기 때문에 저걸 맞은 거죠. 트페가 스킬을 피할 생각만 했으면 못 죽였을 거예요, 오히려. 저렇게 우연이죠, 어떻게 보면은. 광동이 잘해서 나온 게 아니라 상대가 실수해서 나온 변수들을 잡아먹고 광동이 어떻게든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었는데, 여기쯤이었나요? 이렇게 트펜이 뭐 맛집이었고, 약간 트펜이 약간 맛집이었고, 아직까지 삼천 골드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게임이 불리해. 게임이 불리해. 게임이 불리한데, 아, 이건 그냥 스킬 연계 잘못한 거니까 넘어갈게요. 스킬 연계 잘못한 거니까 넘어가고, 이런 거는 광동이 좋았어요. 광동이 좋았는데 핵심은 이건 아니었으니까 넘어가고, 이거였죠? 핵심은 이거였죠. 르블랑 텔 없어요. 상태 안 좋아. 여기서 직스를 사실 젠지는 자를 이유가 없어요. 젠지는 저 직스를 굳이 자를 이유가 없어요. 바루스 점멸도 없고 라인도 저렇게 애매하면은 굳이 할 필요 없긴 해. 아트록스 텔 있는 거야 당연히 할 거고. 어차피 젠지는 이대로 눕기만 해도 이기거든요. 눕기만 해도 이기는데 아까 직스 스펠 뺐으니까 한번 노려보자 했다가 안 봐도 되는 손해를 보고 게임이 갑자기 역으로 굴러가는 거죠. 원래 안 해도 되는 행동을 했을 때 나타나는 리스크예요, 저게. 안 해도 되는 거 했다가 상대가 대응 잘하면 역으로 손해보고 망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미 게임이 광동이 이길 수 있는 그 상황이 됐어요. 삼천 골드 차이. 삼천 골드 차이에 어찌됐건 상대 타워를 먼저 밀었어, bottom에서. 승리 조건을 만족했어요. 그럼 이제부터 광동이 해야 되는 행동이 뭐냐면 꽝 한타를 붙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젠지가 어떻게 했죠? 미드라인 밀고 시야 잡고 자꾸 피들스틱 모습 안 보여줘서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잖아요. 광동도 마찬가지예요. 미드라인 자꾸 밀고 시야 잡고 파이크 안 보이고 리신 안 보이고 이래야지 트페가 라인도 무서워서 못 먹고 르블랑이라도 위험한 거고, 그렇게 이제 위축되다가 오브젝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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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으로 내주면서 돈 차이 성장 차이 계속 벌어지다가 자연스럽게 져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굴리지도 않았거든요, 아직 광동이. 이제부터 굴려야 되는 거지. 이제부터 굴려야 되는 건데 보면은 광동은 이렇게 타워도 잘 밀고 압박도 잘하고, 여기서 젠지가 또 한 번 던졌어요. 젠지가 보면은 캐니언이 피가 다 갈렸잖아요. 캐니언이 이렇게 피가 다 갈렸는데 뒤텔 타고 이니시를 걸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 대 오 싸움인데 이길 리가 있나? 당연히 지죠. 그래서 젠지가 또 손해를 봤어요. 르블랑 아이템도 안 나왔는데 싸우려고 하니까. 그래서 광동 입장에서 더더더더더 좋은 상태였는데 도 잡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야 잡고 오브젝트만 계속 굴리고 정면 한타가 아니라 잘라먹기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정면 한타가 아니라 잘라먹기만 해야 돼. 그래서 보면은 이런 게 이제 잘라먹기의 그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상대 누가 라인을 받고 있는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계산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산해서 시야 잡고 밀어내고 오브젝트 먹고 했어요. 이쯤에 터졌죠? 이쯤에 터져버렸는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게 이거예요. 아까 전에는 보면은 상대 top에 뭐 르블랑이었나요? 트페였나요? 있고 아래에도 누구 있었고 미드에도 바루스 있었고, 그래서 여기 들어간 거예요. 있어봐야 두 명밖에 없잖아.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광동시야로 보면은 트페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집 갔다가 어디로 뛸지 몰라. 미드 바루스도 라인 지웠어요. 어디 갔는지 몰라. 르블랑도 어디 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라. 상대가 어디 있는지 지금 라인에 아무도 안 보여요. 젠지 챔피언 중에 아무도 라인을 먹는 사람이 없어. 이제 바루스 하나 보였어요. 바루스. 르블랑 안 보였고 트페 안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둘이 들어간 거예요. 아트록스 bottom에 있잖아. 오히려 우리가 인원수가 딸려. 근거가 없어. 여길 누군가가 먹으러 가야 되고, 여길 누군가가 먹으러 가야 되고, 여길 누군가가 먹으러 가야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한타야. 그냥 한타야. 그래서 진짜로 그냥 한타가 났어요. 죽었죠? 그럼 망한 거예요. 바로 망한 거야. 그냥. 이렇게 억지 한타를 하니까 아트록스도 결국 챔피언 자체가 누가 각을 안 잡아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앞라인도 못 서고. 그래서 트페한테만 맞았는데도 바론딜까지 추가돼서 죽어버렸고. 게임이 이거 한 방에 망했어요. 그래서 르블랑이 이 코어였는데 여기서 이 킬 먹으면서 삼 코어까지 바라보는 순간 게임이 완전 끝났죠. 르블랑이 조합상으로 상대방이 르블랑을 견제할 수단이 아예 없는데 얘가 삼 코어까지 나와가지고 들락날락하면서 때리고 가면은 파이크도 죽고 직스도 죽고 흐웨이도 죽는 조합이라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어차피 저 조합은 직스라서 바론도 못 먹어. 사용 쌓기에는 이미 용도 늦었어. 그래서 어떻게든 돈으로 굴리고 굴리고 굴려가지고 골드 차이 많이 내는 수밖에 없었는데 저렇게 급하게 상대가 라인 먹는지 안 먹는지 체크도 안 하고 정글 시야 잡으러 갔다가 뻥! 강제 한타 발생해가지고 역으로 인원수 딸리는 상태에서 열리니까 다 죽고 게임 끝났죠. 이 이후부터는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젠지 조합이 이 타이밍에 골드 차이 저거밖에 안 나면 이기는 조합이었으니까. 광동은 이 실수가 너무 컸어. 본인들이 막 엄청 잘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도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이 게임이 결국 광동이 이길 뻔한 순간이 있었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게임 내용적으로 보면은 젠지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예요. 젠지가 무리해서 광동이 유리해졌다가 젠지가 잘해서 다시 리드한 겁니다. 그러니까 젠지 혼자 게임한 거야 사실상. 광동이 막 그렇게 잘하는 게 딱히 없어. 내용적으로. 젠지가 욕심내니까 이득을 본 거. 젠지가 딱 깔끔하게 하니까 광동이 손해를 본 거. 내용적으로 봤을 때 광동은 오늘로 삼 연패죠? 빨간불 들어온 것 같아요. 비상이야. 난 그래도 피어엑스보다 잘할 거라고 생각은 해요, 경기력이. 근데 이러면 플옵에서 좋은 성적 내기 힘들 것 같아요. 플옵을 어떻게 가도. 너무 팀의 약점이 많이 드러났고 지면서 경기력도 꼬이고 있어요. 서포터 폼이 많이 내려갔어. 그리고 젠지는 잘하긴 잘하는데 항상 똑같은 말씀 드리지만 너무 쓸데없는 킬을 많이 내줘요. 어찌됐건. 티원이랑 이번 다 삼월달 언제 경기하더라? 그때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지금 경기력으로는 좋지 않아요. 너무 킬을 많이 내줘. 근데 기본적으로 젠지는 지금 케이티전 이후로 밴 픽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이치에 맞는 픽을 잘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메타에 좋으면서도. 피들스틱 픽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